어서와요. 어서와. 나비야, 종이놀이 해요. 아, 바쁘다 바빠. 그러게. 우주 온다 저기에. 그래 그래 우주야 어서와.
얘들아, 너 지금 케이크 찾아가지고 오는 거야.
그래 그래 우주야 아주 잘했어.
그런데 왜 바빠?
어, 실만새님의 해내미가 생일 파티에 오기로 했거든. 그래서 그래서 지금 세팅을 추가로 해야 될 것 같아.
어, 그렇구나. 그럼 내가 케이크 갖다 놓고 도와줄게.
응, 고마워 고마워. 케이크 보고 싶다. 그래, 케이크 보고 싶어.
그래, 그럼 케이크 보여줄게. 짜잔. 봐봐.
우와, 완전 예쁜걸? 음, 맛있겠다.
<laughs> 그래, 그래. 아주 맛있겠지? 이걸 이렇게 상자에서 꺼내서 놓는 건 어떻겠니?
그래 그래 그게 좋겠다. 아주 먹음직스럽고.
초도 챙겨왔어, 우주야? 어, 그래, 그래. 초도 그럼 꽂아 놓을게.
그래, 그럼 수고하고 우리 세팅하는 거 도와줄 거지?
어, 그래, 그래. 근데 드림이는 어디 갔니?
드림이 포도 씻어. 포도 씻는 게 재미있나 봐. 아마 테이블 위에 올려놨을걸?
어, 그렇구나. 그래, 그럼 케이크 갖다 놓고 내가 도와줄게. 케이크 다시 상자에 넣어야겠다. 됐다. 내가 케이크 갖다 놓고 올게. 오, 케이크 나만 하네.
그러게. <laughs> 그러게 말이야. 케이크 정말 맛있겠다. 아, 난 무슨 맛을 먹지? 그러게, 나도 무슨 맛을 먹을까? 아, 먹고 싶다.
그래, 그래. 진짜 먹고 싶다.
안녕하세요. 종이놀이 하는 나비야예요. 오늘 종이놀이는 케이크를 만들어 볼 거예요. 자, 케이크를 한번 두 가지 종류를 가지고 와 볼게요. 자, 이쪽은 양면 색종이에요. 그래서 색이 이렇게 양면으로 보여지고요. 이 초록색을 전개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가지 종류고, 이쪽으로 돌리면 이 색깔을 뒤집은 색이에요. 그래서 색깔이 같은 듯 하면서 다 다른 색종이고요. 여기는 지금 이제 단면 색종이에요. 그래서 한쪽 면이 다 흰색. 그래서 마치 생크림 있는 것처럼 이렇게 보여지는 케이크라고 보면 되고요. 내가 음, 원하는 색종이로 접으면 되고요. 지금 여기는 열두 개고 여기는 여덟 개. 그래서 조금 여기 공간이 조금 넉넉하죠? 그래서 자기가 그것도 선택할 수 있어요. 이 케이스는 다 똑같은데 색종이를 내가 여덟 개만 접을 건지 열두 개 접어서 꽉 채울 건지 이렇게 결정하면 되고요. 지금 준비한 색종이는 여섯 장 같은 거 두 세트예요. 그래서 이렇게 하면 보여지는 거랑 이렇게 보여지는 거랑 이거를 내가 선택해서 뒤집어서 하면 되거든요. 그러면, 어, 케이크 접어보도록 할게요. 먼저, 어, A, 그 사분의 일 거로 접기 전에 십오 곱하기 십오로 먼저 한번 접어볼게요. 핑크색이랑 그 다음에 흰색이 있어요. 그럼 내가 이제 흰색 이 가의 테두리 크림으로 부-, 보이고 싶다 하면 핑크색을 아래로 놓고 먼저 네모 접기를 하고 열십자가 되도록 이쪽도 한번 네모 접기 하고요. 자, 그런 다음에 가운데에 모여서 세모 접기 두 개 할게요. 이렇게. 자, 세모 접기 했죠? 그런 다음에 이 하얀 부분을 핑크색 위로 덮어주세요. 이렇게 벌어지는 쪽, 이쪽으로 이렇게 덮어주세요. 그런 다음에 얘를 반 내리세요. 하얀색이 드디어 보였죠? <laughs> 자, 그런 다음에 다시 펴고 다시 반 접을게요. 그 상태로 한 번 더 접어주세요. 자, 그럼 이렇게 마치 뭐 꽃갈모자처럼 생겼어요. 그러면 뒤로 돌려서 이 갈라지지 않은 부분 쪽으로 이 가운데에 중심선 있죠? 이 중심선으로 이쪽에도 삼분의 일, 이쪽에도 삼분의 일 이렇게 볼까요? 여기, 여기 정도 되면 삼분의 일 될 것 같아요. 이쪽도 여기, 여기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죠? 그러면 삼분의 일만큼 접어줄게요. 이렇게. 자, 이쪽도 삼분의 일만큼. 자, 좀 너무 많이 접었는데요, 이쪽은. 자, 이렇게 삼분의 일 대략적으로 접어주세요. 자, 그런 다음에 펴고 여기 보세요. 이 부분을 좀 접어 내릴 건데요. 딱 여기하고 이렇게 만나면 이렇게 펴지잖아요. 그래서 여기 부분을 살짝 들어 올리고 들어 올린 상태로 얘를 조금 안으로 좀 넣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여기를 딱 맞춰서 자, 이렇게 내가 좀 깊숙하게 넣고 싶다 그러면 깊숙하게 넣어서 위에 조금 내보내도 되고요. 난 최대한 높이 보이고 싶어 그러면 최대한, 대신 여기보다는 안으로 들어가야 돼요. 자, 그래서 이렇게 해서 꼭 눌러주면 위에 이렇게, 어, 케이크 윗부분이 딱 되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우리 좀 전에 여기 삼분의 일 접어놨잖아요. 이 부분을 두 개를 이렇게 끼우면 끝. 자, 이렇게 하면 이렇게 가운데 테두리가 하얀색 생크림이 보이면서 예쁜, 어, 너무 맛있는 케이크 되겠어요. 그럼 사분의 일 크기 색종이 열두 장 모두 접어가지고 올게요. 우와, 여기 안에 넣으니까 이렇게 꽉 찼죠. 네, 이렇게 꽉 차게 만들었어요. 이제 이렇게 스푼이 있으면, 어, 하나를 꺼내서 이렇게 냠냠냠냠 냠냠냠냠 케이크를 떠 먹으면 되는 거예요. <laughs> 완전 케이크도 맛있겠고 너무 예쁘죠? 자, 오늘은 준비물이 따로 이 색종이 말고는 없었기 때문에 따로 필통 정리는 하지 않고요. 이렇게 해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이제 다음에 이게 지금 케이크 담겨져 있는 이거 이 케이스랑 또 겉에 있었던 케이스 이렇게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오, 오늘 완전 너무 예쁜 케이크 너무 잘 만들었어요. 오늘 너무 재밌었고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